모든 운동을 왼손으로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웨지라든가 아이언 같은 경우는 훨씬 더 왼손으로 바꾼 걸 잘했던 것 같고,
클럽을 그냥 무작정 사서 <laughs> 왼손으로 지금까지 치고 있습니다.
왼손은 또 피팅을 하고 싶고 아니면 좀 더 새로운 저 클럽들을 좀 이렇게 사용해서 더 좋은 걸 뭐 내지는 더 이제 수-, 맞는 걸 쓰고 싶은데 타이틀리스트에서 또 그런 기회를 주시니까 되게 어, 좋고 경험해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.
아, 아이언은 뭐 느낌은 뭐 여, 여전히 좋고요. 제가 원래 칠일사 아이언하고 칠일육 아이언을 써봤는데, 예, 이번 칠일팔 아이언도 디자인도 이쁘고 마음에 들고 에이피투가 마음에 들고요. 우선 제 샤프트 스펙을 몰랐는데, 예, 저한테 맞는 샤프트를 추천을 해주셔서, 예, 아주 만족스러운 날이 됐던 것 같습니다.
클럽 스피드 유지되고 있고 볼 스피드도 증가됐고 launch angle도 많이 내려왔습니다.
음, 네, 네, 네,
지금 스핀 양도 지금 잘 맞지 않았지만 유지가 되고 있어요.
네, 네. 에이피쓰리를 치니까 오- 어, 되게 맞는 느낌 자체가 되게 그 단조 맞는 느낌으로 좀 부드럽고 좀 그런 느낌이 좀 드네요.
네. 네.
피터님이 그 에이피쓰리를 이제 저희가 좀, 좀 소개시켜 줬는데 맞는 느낌도 좋고 뭐 거리나 뭐 여러 가지 또 데이터들도 더 잘 나오고 그래서 되게 어, 좋았어요.
느낌도 되게 좋았고 편안하고 훨씬 더 업그레이드 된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타이틀리스트의 이미지 자체가 좀 어렵고 좀 그런 이미지가 좀 많이 강했었던 게 사실인데, 그 이제 초보자들이나 그 이제 핸디가 좀 많으신 분들도 칠 수 있는 계열들이 많아져서 되게 좋았던 것 같고요. 요번에 이제 출시가 된다면은 칠일팔로 아마 에이피투 세팅해서 아마 할 것 같습니다.
공이 앞으로 왔을 때는 땡길 수밖에 없게 드라이버가.